안녕 여러분, 유튜브 촬영은 진짜 오랜만인데요. 제가 오늘 Get Ready With Me를 찍다가 속눈썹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. 일단 메이크업은 다 끝난 상태고요. 눈이 좀 밋밋하죠? 이 밋밋한 눈을 한번 화려하게. 저는 간편하게 붙일 수 있는 노글루 속눈썹을 애용하는 편입니다. 오늘 제가 써볼 속눈썹도 노글루의 노글루 속눈썹인데요. 를 가져왔고 K 트위저도 준비했습니다. 같이 이렇게 오늘 보여드릴게요. 핑크야. 짜잔. 내추럴한 속눈썹을 골랐어요. 소프트 그로우 랭스 블랙입니다. 또 좀 빡세게 꾹꾹꾹 하는 날에는 좀 화려한 장원영 같은 속눈썹을 붙일 때도 있습니다. 짠! 내추럴하게 자연스러운, 근데 아까 이거보다는 좀 더 내추럴한 느낌을 줘서 부분은 좀 더 길고 깔끔해요. 좀 더 꾹꾹꾹 하면서 화려하게 꾸미고 싶을 때 좀 색상 너무 예쁘다. 미리수가 다른 거를 사시는 걸 추천해요. 이렇게 십 밀리미터, 십일, 십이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게 활용도가 좀 높더라고요, 저는. 눈 앞머리는 제일 짧은 걸로 이렇게. 쳐주고 살짝 올려주는 게 중요해요. 안 붙인 쪽. 완전 차이 난다. 이렇게 해서 올려주고. 뭔가요? 다음은 좀 장원영처럼 꾸미고 싶다, 꾹꾹꾹 하고 싶다 할 때 저는 풍성한 걸 좋아해서 이걸 써요. 콩 이렇게 떼주고 뗄 때 이렇게 사이 속눈썹 붙일 때 뷰러를 좀 해주시면 더 잘 붙어요. 대박. 차이 엄청 나는데? 눈 크기 뭐야? 좋은 것 같아. 하는데 눈이 바로 이렇게 올라가 있는 거 보이죠? 딱 잡고 이렇게. 오 초 만에 예뻐졌어. 좋은 게 뗄 때도 그냥 살짝 이렇게 당기면 돼요. 완전 간단하죠? 말하지 말까? <laughs> 어색해. 그냥 말하지 말고 영상 찍는 게 나은가? <clears throat> 댓글 달아줘. 말해? 다음 영상도? 말하지 마.